안녕하세요. 골드만 싹쓰리입니다. 오늘은 한나라 때, 한무제 때 대장군인 이광리 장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무제 때 대장군 이광리 장군은 기원전 팔십팔 년에 사망한 중산국 사람이 되겠습니다. 중산국은 지금은 이제 허베이 지방, 그러니까 그 중원에 있는 그 중산국이죠. 여기 출신이고, 여동생이 한무제의 후궁이 되면서 흉노와 서역, 서역은 여기서 이제 수역은 이제 간수성의 둔황을 얘기를 하게 되겠습니다. 이 선역의 전쟁에 여러 번 출전을 하게 흉노와 많이 싸운 거죠. 연연산 전투에서 대패를 하고 흉노에 투항을 하게 되겠습니다. 먼저 흉노에 투항한 한인 위율의 모함으로 흉노 땅에서 처형되게 되겠습니다. 기원전 백사 년에 서역 국가 중에 하나인 대완, 이 대완이 어디냐면 우즈베키스탄을 얘기를 하게 되겠습니다. 이건 페르가나라고도 부르기도 하는데 아랄해 상류 지역에 있습니다. 예, 여기서 그 명마 한혈마가 유명한데 이 한혈마를 얻고 싶은 한무제가 아, 대완의 수도 이사성으로 파견한, 그 파견했죠. 말 좀 얻어와라. 한혈마가 유명하니까 한혈마 좀 얻어라, 명마를 얻어라고 파견했는데 이제 사신인 요정한이 이제 어, 여기 와 보니까 어, 여기 대완, 이 우즈베키스탄의 군대가 매우 약하고 뭐, 뭐, 그 국방력이 너무 형편없다. 그래서 우리가 몇 명 소수 강노병, 그러니까 강한 병사만 파면 여기를 아예 정복을 할 수 있다라는 말을 이제 사신이 전해줍니다. 이 사신이 요정한이고, 그래서 어, 이 말을 듣고 한무제가 아, 그러면 여기를 아예 정복을 해버리자 해서 그 자기의 애처 어, 이부인, 이부인의 오빠인 어, 이광리 장군에게 이사 장군이라는 칭호와 함께 기병 육천 명을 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만 명의 불량배를 군대를 만들어서 대완을 어, 정복해라 라고 명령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광리는 그렇지만은 이 군대를 이끌고 가서 대완하고 전쟁을 하는데 대완한테 패배를 하게 되겠습니다. 전쟁이 진 거죠. 어, 대완의 국경인 욱성에 도착을 했지만은 풍토병, 전염병으로서 병사들이 뭐 죽어나가고 병이 든 거죠. 성을 함락하지 못하자 둔황으로 철수를 합니다. 둔황이 이제 그 서역이죠. 간수성. 어, 병사가 다 죽고 이십 퍼센트만 남게 되고, 여기 화가 난 한무제가 옥문관을 봉쇄를 하고 너 들어오지 마라, 너 졌으니까. 아, 이광리를 들어오지 못하게 합니다. 그렇지만은 또 뭐 안 되겠다 싶어서 나중에 다시 지원병을 보내서 두 번째 기회를 주게 됩니다. 그 지원병의 규모는, 한무제가 보낸 지원병 규모는 병사가 육만 명, 엄청 많이 보내주죠. 그 다음에 소가 십만 마리, 말이 삼만 마리, 이 대군을 보내서 대완으로 두 번째로 출격을 합니다. 그러니까 뭐, 뭐 병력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져 가니까 이 위용을 본 주변 국가들이 모두 한나라 군대에 항복을 하고 협조를 하게 됐습니다. 이광리는 이 그 우즈베키스탄, 이 그 대완의 욱성을 수도인 거죠. 수도죠. 욱성을 우회를 하고, 어, 대왕, 어, 저, 저항하는 윤두를 함락시키고, 그 다음에 이사성을 포위를 해서 공격을 하게 되겠습니다.
대완의 귀족들이 나라가 망하게 되자 대완의 왕인 무가를 죽이고 항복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광리는 대완의 귀족이면서 친한파, 한나라와 친한 한파인 그 매체라는 사람을 대완의 새, 새 왕으로 삼아주고 대완의 내성에는 들어가지도 못하고 대완과 평화조약을 맺고 좋은 말 수십 필과 중하급말 삼천 필을 얻어서 본국인 한나라 철수를 합니다. 전쟁에서 승리를 하고 이사장군에 봉해지게 되었습니다. 당시 이릉이라는 장군이 흉노에 투항을 하자 평소 이릉을 시기, 싫어하던 이광리는 이릉의 구족을 멸하는데 앞장을 서게 되겠습니다. 기원전 구십일 년 흉노가 <coughs> 상곡 오원과 오원 주촌으로 침입을 하자 어사대부 상구성, 중화푸 마통과 함께 흉노 원정에 나서게 되겠습니다. 칠만 군대를 이끌고 흉노의 우대도위 위율의 오천 기병을 격파를 하겠습니다. 흉노를 추격을 해서 범부인성까지 추격을 해 들어가겠습니다. 이 범부인성이 어디냐면 달란짜가디의 동북쪽에 있는 성이 되겠습니다. 흉노의 이제 본부로 쳐들어간 거죠. 아, 자신의 생질인, 그러니까 자기네 이제 조, 조카인 유박이라는 그 사람을 태자, 다음 왕으로 이제 태자로 세우려고 승상 유굴리와 모의를 하게 됩니다. 아, 우리 그 조카를 왕, 다음 왕으로 세우자. 이 사실이 이제 한무제한테 밝혀져서 한무제가 그 유굴리, 승상 유굴리를 요참에 쳐서 허리를 잘라버리죠. 그 다음에 이 그 이광리 장군의 처자식을 모두 다 이제 감옥에 가두죠. 그래서 정치적 위기에 처하게 되는 이제 완 쫓겨나기 직전이 되니까 한무제 후궁이지만은 완전히 이제 멸문지화가 되게 된 거죠. 감히 그 태자를 세우려고 노력을 했기 때문에 이때 그 해외 거주하 주 주둔하던 그 부대의 부하인 호아부 장군이 이광리 장군한테, 아, 장군, 아, 돌아가지 마십시오. 돌아가면 결국에는 뭐 다 잡혀 죽이니까 흉노와의 전쟁을 해서 흉노를 이겨서 여기서 공을 많이 세워야지만이 우리가 그, 어? 그 태자 세우려고 했던 그 죄를 위기를 면할 수가 있습니다. 해서 어, 이 그 이광리 부대가 질고수라는 데가 있습니다. 이게 셀랭게 강이라고 하는데 여기까지 북진을 해서 그 호군 이 그, 어, 그 흉노, 어, 흉노의 좌현왕의 좌대장이 있는데 이거를 이제 그 호군 이광리의 호군 이만 병사가 이, 이 흉노의 좌현왕 좌대장을 죽이고 많은 흉노를 죽이고 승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광리는 부대를 너무 이제 강경하게 통솔을 했기 때문에 부하들이 반환을 해서 부하 장군인 장사와 뇌전을 처형을 해버립니다. 이놈들이 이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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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불만을 품고 반, 반대를 하고 반란하니까 장사와 뇌전을 처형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전열을 가듬기 위해서 연연산으로 후퇴를 하게 되었습니다. 흉노의 선우인, 그러니까 흉노의 어, 수장 우두머리죠. 어, 호로고가 오만기를 이끌고 한나라 군 앞에다가 깊은 구덩이를 파고 뒤에서 공격을 해서 흉노가 대승을 하게 됩니다. 한나라 군은 괴멸이 되고 이광리는 흉노에게 투항을 해서 흉노의 사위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선우인 호로고의 사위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사위가 되면서 어, 어떤 그 대접을 잘 받죠. 예우를 받죠. 그 대신에 이제 그 한나라 본토에 있던 이광리의 가족들은 모두 이 소식을 듣고 한무제가 이건 완전히 배신자 아닙니까? 다 흉노에 가서 뭐 사위가 됐으니까. 그래서 이광리의 가족이 모두 처형이 되게 됐습니다. 먼저 그렇지만은 먼저 흉노한테 투항한 어, 한나라 장군인 다른 장군인 위율이라는 사람이 이 이광리를 어, 음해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무당을 시켜서 어, 이광리를 그 흉노족의 제사 때 제물로 바치게 하면서 흉노 땅에서 처형이 돼서 죽은 것이 한나라 때의 장군인 이광리 장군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